창세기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가죽 부대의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각목 덤불 아래에 두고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 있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합독하시겠습니다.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아멘. 목사님께서 하갈과 이스마엘, 이스마엘 제목으로 말씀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헌신 예배입니다만은 그 창세기 계속해서 그냥 쭉 어, 같이 말씀 나누는 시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갈에 대한 이야기, 이스마엘에 대한 이야기는 이미 십육 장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어, 아브라함이 사라와의 관계 속에서 어, 후손에 대한 약속을 받았지만 하나님이 이십몇 년이 지나도록 아이를 주지 않습니다. 그거 뭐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하나님이 생명을 주셔야만 어, 가질 수가 있는데, 이제 사라의 몸이 거의 경수가 다 끊기고 이제 늙어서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다라고 하는 판단하에 사라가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내가 이제 늙었으니 나에게는 더 이상 이제 가망이 없습니다. 내 몸종 어, 하갈을 통하여서 어, 후사를 도모해 봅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 당시는 이런 관습이 흔했습니다. 음, 제가 함평에 있을 때에도 어떤 한 나이 지긋하신 권사 집사님 한 분도 어, 그런 이야기를 한번 슬쩍 하시더라고요. 음, 본인이 아이를 낳을 수가 없어서 이제 어, 첩을 한 명 들어가지고 같이 살았다고.
이게 이미 우리에게 그렇게 먼 이야기도 아니고 가까운 시기에도 그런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이 당시에는 이런 이런 흔한 일이었습니다. 더 이상 이제 사라가 스스로 판단하여 아이를 가질 수 없다라고 판단하여 후사는 있어야 되니까 나의 몸종 하갈을 통하여 아이를 출생해 봅시다 라고 제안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갈이 임신을 했습니다. 실제로. 창세기 십육 장 사 절에 의하면은 하갈이 이제 아이를 임신하니까 하갈과 사라 사이에 갈등이 생깁니다. 사라의 말에 의하면은 저, 아, 저, 저 애가, 저, 저 기집이 자신이 아이를 가졌다는 이유 때문에 나를 이제 멸시한다라는 겁니다. 어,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자기 몸종이잖아요. 자기의 수, 수발을 감당하는 종이었는데 이제는 아이를 가졌다는 이유로, 후사를 가졌다는 이유로 그가 나를 지금 멸시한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어찌 보면은 실제로 이 하갈이 그 사라를 멸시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찌 보면은 이 사라의 시기와 질투가 또 불러일으킨 자기 감정이 아니었는가 싶기도 합니다. 그죠? 나중에 이제 오늘 읽은 본문 말씀과 연결해서 보면은 사라가 자격지심이 있는 거죠. 그래서 조그만한 그 하나에도 어 막 질투가 나는 겁니다. 하갈이 진짜 사라를 멸시한 건지 아니면 사라가 질투와 시기가 발동해서 그런 생각을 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문제는 여기에서 갈등이 생겨버립니다. 집안이 시끄럽습니다. 아브라함도 둘 사이에 막 하는 거 보고서 아예 그냥 등을 돌려버리거든요. 이자들이 알아서 하시오 해버립니다. 그때부터 이제 사라가 하갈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견디다 못한 하갈이 이제 도망을 가버립니다. 자기 몸에 아브라함의 씨가 있잖아요. 근데 진짜 더 이상 사라에게서는 아이를 가질 희망은 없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유일한 후사가 자기의 뱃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사라가 학대를 하니까 견디다 못해 도망가 버린 거예요. 생존을 위한 거죠, 그죠? 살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무리 자기가 어, 사, 사라를 뭐 이겨보려고 해도 이길 수는 없죠. 자, 도망갔던 그가 술이라고 하는 광야에서 한 샘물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 사자가 하갈에게 묻습니다. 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장 팔 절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라는 겁니다.
내 여주인 너무너무 학대해서 도망갑니다. 여기 하나님의 사자가 이거 몰라서 물었겠습니까? 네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갔냐? 여기 보면은 사래의 여종 하갈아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가 어디 사람인지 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어디로 가느냐라는 겁니다. 자, 그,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사자가 이 하갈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내 주인에게 돌아가라는 거예요. 내 여주인에게 돌아가라. 그리고 그 수하에서 복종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그냥 네가 종이니까 어디 감히 네가 이게 도망 나와 빨리 돌아가 하는 그런 뉘앙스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너의 뱃속에 누가 있냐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씨가 있지 않느냐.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이곳이 아니라 저곳이 아니라 그곳이라는 거예요. 이거 다시 돌아가서 수종 들면서 복종하라는 말은 그 갈등의 문제를 이렇게 낮은 자세에서 이 갈등을 해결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십 절 보게 되어지면, 십 절부터 보게 되어지면은 약속을 주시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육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치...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사, 살리라 하니라. 자, 한, 어, 이 하나님의 사자가 이 하갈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이스마엘이라는 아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여러분 여기서 놀라운 이야기예요. 하갈은 지금 이집트 여인으로서 이방인이죠, 그죠? 더군다나 노예로 팔려와서 사라의 몸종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 노예였고 몸종이었던 이 여자가 아무 볼품이 없는 이 여자가 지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받았던 동일한 약속에 하나님께 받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아버지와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믿음의 족장들이 받았던 그 동일한 약속을 이 볼품없는 아무것도 아닌 이 여자, 계집 여종이 지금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똑같이 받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것이 사실은 여러분들 엄청난 이 사건입니다. 이 여인과 똑같은 약속을 받은 다른 이야기가 있는가 한번 찾아보십시오. 너를 통하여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이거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과 동일한 약속이거든요. 바로 이것이 창세기가 기록되어진 이유라는 겁니다. 천한 계집종이 큰 민족의 어머니가 되어지는 것, 종에서 주인이 되어지고 노예의 삶에서 이제 주인의 주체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이야기라는 거거든요. 오늘 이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도전이 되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아브라함만 받은 것도 아니에요. 그죠? 믿음의 조상. 그 볼품없는 노예였던, 그 그냥 종이었던 그 여종 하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똑같은 약속을 주신다? 그것은 곧 하나님은 저 가지고 충만하게 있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약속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볼품없는 저 밑바닥에서 지금 신음하고 있는 그 고통의 여인들, 사람들을 하나님은 이렇게 세워 하나의 주체의 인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세워주시는 이야기가 사실은 성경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공동체, 이스라엘 민족이 탄생되어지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저 애굽의 노예였던 그들을 하나님은 불러내어 하나의 국가로 민족으로 만들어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가진 자를 위한 책이 아니라 나중된 자, 가장 미천한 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계속해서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하갈이 이제 그 말씀을 듣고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신, 돌아갔습니다. 그게 뭐, 사라가 도망갔다 돌아왔다고 막 잘해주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더 갈궜을 거 아니에요, 그죠? 참고 인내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 년이 지나고 이스마엘을 낳게 되어집니다. 자, 아마 사, 하갈도 가슴에 꿈을 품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들었죠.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이, 이 약속은 아브라함의 약속과 거의 도, 동일한 약속이거든요. 자, 그런데 사라는 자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아브라함의 후손, 아브라함의 자손은 내가 낳은 이 아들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제까지 나는 몸종이었고 노예였던 삶을 살았지만 이제는 이것을 통하여 한 족장의 어머니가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아들 하나 낳아가지고 완전 자기의 인생이 이제 달라지는 그런 어떤 꿈을 어, 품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기 혼자만 생각이 아니라 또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으니까. 근데 왜, 근데 웬걸요? 앞장에서 나와 있듯이 이제 사라가 구십이 넘었는데 아이를 덜컹 가져가지고 임신을 해서 아이를 낳았네요. 자기의 모든 꿈이 한순간 와르륵 다 무너지는 순간이죠. 그죠? 여주인이 아이를 가졌다라는 말은 자기, 그, 자기 아들에게 내려올 상속과 여러 가지 어떤 축복이 다 빼앗겨버리는 겁니다. 도루묵이 되어져 버리는 일이 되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약속도 사실은 이제 무의미해져 버리는 그런 순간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사라가 아이를 낳아가지고 이삭을 낳아가지고 이제 젖된 후에 큰 잔치를 벌이는 겁니다. 이삭을 위해서. 근데 이 두 아이가 형이었던 이스마엘과 이삭이 지금 같이 놀고 있는데 사라가 보니까 어, 괴롭히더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오, 어, 오늘 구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이게 이스마엘이 형이잖아요. 나이가 좀 더 많고. 근데 그 작은 이제 저, 저 뗐으니까 뭐 대여섯 살 뭐, 뭐 그 좀 되겠죠, 그죠? 막 놀리고 하더란 거예요. 근데 사실은 놀린 게 아니에요. 놀았어요, 같이. 여기서 이제 힌트가 되는 것이 사라가 본적이에요. 사라의 눈으로 보니까 이스마엘이, 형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가톨릭 성경, 가톨릭 성경에 보게 되어지는 게 이랬어요. 하가르가 아브라함에게 낳아준 아들이 자기 아들 이삭과 함께 노는 것을 보고 라고 되어 있거든. 실제로 아이들 이렇게 노는 거 보면은 형들이 막 이렇게 힘으로 막 하고 하잖아요, 그죠? 그죠? 남자아이들끼리 얼마나 또 험하게 놀아요. 그런데 그 노는 것을 사라가 보니까 어이, 저놈이 큰 저 이스마엘이 내 새끼를 괴롭히네? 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와가지고 또 달달달 볶죠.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내세요. 쫓아내세요. 내 저것들 같이 못 살아요. 어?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저것들 같이 못 산다고. 아니면 내가 나가겠다고. 막 빡빡 긁으니까 아브라함이 또, 또 막 힘들어지는 거죠.
자, 그거죠. 하나님이 분명히 계속해서 후손에 대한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계속 몇 번을 강화시켜가면서 주셨잖아요. 그죠? 그런데 사라가 아이를 못, 가지지 못한다라는 이유 때문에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했단 말이에요. 그 결과가 지금 이런 가정의 불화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죠? 하나님의 약속이 아닌 인간의 방법으로 얻어지는 것들의 특징입니다. 이루긴 했지만 그 이룬 자리가 근심케 합니다. 항상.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면은 우리의 땀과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 놓은 것들은 항상 그것을 통하여서 근심을 함께 우리는 얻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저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요. 잠언서 제가 읽어드릴까요? 십 장 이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는 겁니다. 이런 복 받기를 바랍니다. 똑같은 부자가 아니라, 돈 많은 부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부유케 되어지지만 그 부유케 되어짐을 통하여 그것 때문에 막 근심하고 염려하고 막 이렇게 저렇게 그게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복은 근심이 없습니다. 그런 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이런 집안이 시끄러워지고 이제 갈등이 있다 보니까 아브라함이 골치가 아프죠, 그죠? 나이도 많은데다가 이제 완전 할배잖아요. 거의 백 세 안에 대해서 넘, 넘었잖아요. 구십구 세에 아이를 가졌으니까 이제 아이를 낳고 백 세 넘고 이제 또 저 때릴 때까지니까 백 살이 넘은 이 할배가 아이 때문에 집안이 시끄러운 거 보고 얼마나 골치 아프겠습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이제 개입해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하갈과 이스마엘 두 모자를 내어 보내라. 하나님이 답을 주시거든요. 그리고 이스마엘을 통하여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하나님 약속과 함께 내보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그 다음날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하갈에게 주면서 나가라는 겁니다. 매정해요. 매정해요. 그죠? 내보내려면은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재산을 조금 떼가지고 주든지 그냥 쫓아내버린 거예요. 떡 몇, 몇 조각이랑 물 한 주머니니까 이거 갖고 며칠을 버티겠습니까? 그냥 쫓아내버린 겁니다. 이제 십사 절에 보게 되어지니까 두 모자가 브엘세바의 들을 이제 방황하는 겁니다. 멀리도 못 간 거예요. 그 근처에서 그냥 막 돌아다니는 겁니다. 갈 데가 어디 있어요? 아이 데리고. 이제 모든 것이 다 먹을 것도 떨어져 버리고 물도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지쳐서 이제 죽는 일밖에 남지 않았단 말이에요.
하갈이 이제 대성통곡을 하는 겁니다. 어, 같이 한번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 십육 절 말씀. 세 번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육 절 시작. 아이가 죽어가는 꼴을 참아볼 수 없구나 하면서 화살 한 바탕 거리만큼 떨어져서 주저앉았다. 그 여인은 아이 쪽을 바라보고 앉아서 소리를 내어 울었다. 그죠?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아브라함의 자녀를 낳아서 그 집에 완전한 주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대접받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이제 자식과 함께 쫓겨났단 말이에요. 그 신세가 지금 한탄하는 것이 아니에요. 문제는 자식 새끼가 죽게 됐단 말이에요. 세상에 죽어가는 자식을 바라보는 엄마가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여기 보면은 화살 어, 한바탕이라 되어 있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화살을 쏘아가지고 날아가는 거리만큼이거든요. 그게 떨어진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차마 자식 새끼 죽어가는 모습을 두 눈 뜨고 못 보, 못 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느 정도 거리, 한 이백 미터 정도 거리가 되어지는 그것이 떨어져서 그냥 이 지금 고통스러운 현실을 외면하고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같이 앉아가지고 있다 보니까 속이 뒤집어지고 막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미쳐버릴 것 같으니까 그냥 안 보는 대로 조금 떨어진 거예요. 멀리나마. 즉 거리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삶의 고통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다라고 하는 회피입니다. 회피입니다. 이것이 어디 뭐 하갈만의 이야기겠습니까? 고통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려운 일 만나면 우리 모두가 다 도망가려고 하잖아요. 그걸 품고서 막 한번 살아보겠다고 몸부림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화살 한 바탕 거리를 두고서 회피하고 도망가 버린단 말이에요. 마치 꽁 새끼가, 꽁이 사냥꾼이 쫓아오면은 두려워서 그냥 땅에 고개를 팍 파묻는 것처럼 나만 안 보면 돼요. 쓸데없는 짓이죠. 그런다고 문제가 해결되어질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내 마음의 고통이 내려지는 것도 아니에요. 바로 그런데 그 고통의 순간에 통곡하며 아이도 울고 엄마도 막 땅을 치고 가슴을 치면 막 옷을 찢으면서 통곡하며 울었을 거 아니에요.
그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 들려옵니다. 거기 십칠 절 십팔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그죠? 하나님의 음성이 다시 들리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은 하갈아 일어나라. 지금 아이의 그 고통, 자기에게 지금 닥쳐져 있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이제 죽어만 가고 있는 그 상황에 그냥 회피하여 등 돌리고 저기 떨어져 있는 아이를 그냥 내버려 두고 있는 그 하갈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일어나라. 아이를 일으키라. 네 손으로 붙들어라는 거잖아요. 이거 자세히 읽다 보면은 하나님이 이 아이를 어떻게 이렇게 세워주시고 살려주시고 어떤 하나님이 개입해 들어오셔가지고 무슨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하갈을 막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하갈아 일어나라. 왜 주저앉았냐 이거. 왜 포기했냐? 네가 일어나야지. 엄마가 살아야지. 정신 차리라. 가서 아이 붙들어라. 하나님은 하갈 스스로가 다시 일어나서 아이를 품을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은 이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해 들어오셔가지고 이 망가진 가정을 하나님 고쳐주십시오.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 가정을 다시금 회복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쳐있는 내 마음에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그 놓아버렸던 화살 한 방향만큼 떨어져 있는 도피해 있는 우리를 다시금 돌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결단, 힘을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이제 십구 절 말씀인데요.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눈이 열려진 거예요. 그 절망의 사망 아무것도 없는, 그래서 이제 주려 죽고 목말라 죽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둘이 막 죽겠다고 통곡하며 울고 있는 그 자리, 그 현실에서 하나님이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잖아요. 사라, 하, 하라야, 네가 엄마잖아.
일어나라. 아이를 다시 품으라. 그때 하갈의 마음에 절망했던 그 마음에 희망이 생기면서 뭐 어떤 변화가 일어나면은 눈이 열렸다는 거예요. 절망 가운데 보지 못했던 샘물이 보여지기 시작한 거예요. 원래 샘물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샘물을 짠하고 만들어주신 것이 아니라 절망하다 보니까 그게 보이지가 않던 거예요. 생명의 힘이 다시 살아날 용기가 보여지지가 않던 거예요. 왜? 절망만 하고 있었으니까요. 주저앉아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그때에는 도무지 보이지 않았던 샘물이었는데 하나님이 용기 주시고 하나님이 스스로 일어서게 하시는 하, 하갈을 통하여 눈을 열어주신 거죠. 여러분들, 희망이 우리를 눈뜨게 합니다. 절망은 있는 것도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았던 그 출구가 긍정과 희망을 품고 있는 마음에서부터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기 출구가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언제요? 절망의 때가 아니라, 포기하는 그 마음이 아니라 희망이 있을 때, 한번 살아보겠다고 하는 그 긍정의 마음이 있을 때 답은 나옵니다. 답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답은 있습니다. 유명한 송창근 목사님 기장에 그분이 적었던 설교문 중에 그 제목이 벽도 밀면 문이 된다는 거예요. 문이 없어서 여기 가두어져 있어서 이제 절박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포기하겠지만 벽도 밀면 거기가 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절망하는 우리에게 해답을, 답을 던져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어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에게 다시 일어설 용기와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 답을 찾아 나설 수 있도록 힘을 붙들어 주시는 분. 그래서 일어나라는 이 말이 여러분들 절대 가벼운 말이 아니에요. 오늘 삶에 지쳐가지고 그냥 다 내려놓고 싶은 마음들이 있을 때 이 하갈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떠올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 포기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니에요. 아무개야 일어나라. 그리고 그 문제투성이 내버려 두었던, 포기하고 돌아서 버린 그 문제를 다시 붙들어라. 그죠? 희망이 있을 때 답은 하나님은 이루어 가십니다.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시고 난 다음에 항상 하셨던 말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주님이 능력이 많아 팍 안수해가 고쳐준 것이 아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는 거거든. 오늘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회복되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더 이상 우리의 입술에 안 된다, 못하겠다 하지 말자, 부정적인 말들로 가득 차 있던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라, 붙들어라라는 그 주님의 희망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볼품없는 하갈조차도 하나님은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바 되어지고 하나님이 개입해 들어오시면 우리는 큰 민족이 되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절망하고 회피하며 통곡하며 눈물만 흘리던 그 하갈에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일어나라, 붙들라고 하는 그 용기를 주심을 통하여 다시금 살 힘을 주셨던 것처럼, 그래서 이스마엘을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어 가셨던 것처럼 오늘 저희들에게도 그 용기와 힘을 다시금 불어 넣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